Day to day, day after day. Praise His name. Amen. O Lord my God, when I'm in awesome wonder, consider the world thy hand have made. I see the star, I hear the rolling thunder, thy power throughout the universe displayed. When Christ shall come with shout of acclamation and take me home, what joy shall fill my heart? Then I shall bow in humble adoration, and then proclaim, my God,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Then sings my soul, my Savior God, to thee. How great thou art! How great thou art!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으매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일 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저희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데서 기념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기도하는 나의 마음은 생명의 말씀을 필요로 하고, 기도하는 나의 믿음은 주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십자가의 주님 사랑은 주님의 제자로 인도하리라. 몸된 주님이시여, 저희가 온몸으로 두드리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 주셔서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몸된 주님이시여, 십자가 사랑으로 두드리오니 우리들의 부족한 것을 채워 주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 주소서. 할렐루야. 시편 백삼십팔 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땅의 열왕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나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소성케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관계된 것을 완전케 하실지라. 여호와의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소서. 기도하는 나의 마음은 생명의 말씀을 필요로 하고, 기도하는 나의 믿음은 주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은 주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십자가의 주님 사랑은 주님의 제자로 인도하리라.
몸된 주님이시여, 저희가 온몸으로 두드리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연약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소서. 몸된 주님이시여, 십자가 사랑으로 두드리오니 우리들의 부족한